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에오스블랙 첫 번째 대규모 업데이트 사전 예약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사전 예약을 하시면 복구권 한 종 아니죠, 두 종 아니죠, 아홉 종, 그리고 삼십만 원 상당의 보상을 드립니다. 사전 예약 신청 기간은 팔월 삼십일부터 네, 추후 안내시까지고요. 보시면은 장비 복구권에서부터 재합성권 구 종, 나중에 출첵으로 아니죠, 즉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네, 에오스블랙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사전 예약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 저도 진행하겠습니다. 저 이번에 에오스블랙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함께 하시죠. 로자리 서버 마감 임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 신규 클래스,
프리가르드 전장에 승부를 뒤집을 치명적인 칼날. 에오스블랙 최초의 신규 캐릭터, 붉은 안개의 암살자 로그.
신규 클래스 로그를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신지노 가자. 아, 사신지노, 아, 여기서는 사신지노 하지 말자. 그냥 지노 가자. 중복하기. 어? 아, 스바. 게임한 지노. 중복되기. 누가 내 이름으로 막 피하니. 풍자오밍. 네. 이 자를 자로 하면 되잖아. 풍자오밍. 저는 풍자오밍으로 가겠습니다. 예. 아, 이미 사용 중인 캐릭터 장난하냐! 아, 이미. 아니, 이미 사용 중인. 아, 됐어요. 저는 풍자오밍으로 가겠습니다. 선정 코드. 아, 이렇게 선정 코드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로그. 이번 에오스블랙 첫 번째 신규 클래스 로그입니다. 이 로그는 어, 좀 이제 그 단검 같은 느낌으로 나오네요. 신규 서버 로자리 서버에서 지노와 함께 에오스블랙 하실 분들, 쌀먹 하실 분들 다 오시기 바랍니다. 에오스블랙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